자, 앞에 숙제 풀이니까 조금 뭐 괜찮겠지, 그지? 뭐 이 정도쯤이야, 뭐. 자, 봅시다. 얘 수투 배운 적 있어? 없지. 없으면 모를 거야. 그냥 무슨 소리인지도 모를 거야, 아마. 어떻게 방법이 없다, 지금. 응? 넌 배운 적 있어? 기억은 나? 조금 나? 오케이, 좋았어. 자, x-1로 가요. 그지? 근데 분모 마이너스 1로 가면 분모 0이잖아. 그지? 분모가 0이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요? 0. 그래서 f-1이 0이 돼야 돼. 실제로 fx라는 요 다항식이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. 여기까지는 오케이? 그 다음에 2로 간대. 2로 가면 어떻게 해? 역시나 f2가 0이 돼야 되네. 2도 인수를 갖고 있어야 돼. 실제로 이 fx라는 식이 x 풀1하고 x-2를 갖고 있고 여기에 뭔가 더 곱해져 있는 건 잘 모르겠어. 아무튼 여기까지는 쓸 수 있다고. 그런데 말이에요. 최소의 개수. 요 사이에서 어떻게? 실근 최소값. 자, 일단 fx를 먼저 봅시다. 이 fx 그래프를 그려보면요. x축이 이렇게 있었을 때 우리가 구간이 여기잖아요. 그지? 즉 x의 범위가 어디에서부터? 마이너스 1에서부터 2 사이야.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 2 사이에서 마이너스 1 넣으면 0이야. 2 넣어도 0이에요. 몇 차식인지 몰라도. 이미 근을 몇 개 갖고 있어? 그치, 두 개야. 이미 두 개 갖고 있어. 그럼 나는 이제 요 녀석만 보면 되거든요. 말 이해 갔나요? 응, 요 녀석이 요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지만 알아보면 돼. 그래서 실제로 저걸 계산해 볼 거야. limit x 어디로 간다고? 마일. X 마일에 마일 맞나? 플러스 있네. X 풀1에 x 마이 qx 약분돼서 없어지고요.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3 q 마일. 여기까지는 오케이? 이 값이 a입니다. 오케이? 다음 거. limit x 어디로 가? 2. X 마이고요. X 풀1에 x 마이 qx. 그럼 요것도 약분 슉슉. 2 넣으면 3q2. 됐네? 이게 무슨 값? B.
문제에서 요 곱셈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. 둘이 곱해서 0보다 크대. 그럼 얘랑 얘랑 곱해서 0보다 커요. 그러면 Q-1에다가 Q2를 곱하면 0보다 작나? 자, 요렇게 생긴 방정식, 즉 함수라고 생각을 합시다. 함수면은 얘랑 얘랑 곱해서 0보다 작대요. 뭐 마이너스 1하고 2. 풀 마일 수도 있고 마풀일 수도 있어요. 몰라요. 마이너스 플러스면은 지나가야 돼. 적어도. 이어져 있으니까, 연속이니까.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여도 지나가야 돼. 적어도 하나. 얘가 어떻게? 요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는 지나야 되는 거예요. 뭐 이렇게 그려져서 하나를 지나가든, 오케이? 반대로 그려지든. 그러니까 적어도 근을 몇 개 가져야 돼요? 무조건 3개. 이해 갔습니까요? 영아 이해 갔어? 그 다음에 193? 193. 이게 잘 모를 수도 있어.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내 앞부분을 지금 우리가 진도를 그래도 조금 나가서 연속 부분이니까 한 도함수 전 연속이라서 그래도 조금 앞부분 이게 개념 잡혀야 되는 부분까지는 다 나가버렸어. 뒤에는 이제 계산 쪽이 더 많아서 여기는 좀 연결성이 없는데 여기는 이제 기본 개념 내용들이라서 조금 그럴 수도 있어요. 자, 93번인가요? 영아야? 93번인가? 혹시 이게 뭘 얘기합니까? 이거부터 먼저 이해합시다. 예. 뭐 얘기하는 걸까? 요게 의미하는 바가 있어요. 얘는 뭘 얘기해주고 싶은 건가? 그래서 이런 건 얘들이 문제를 봤었을 때 먼저 캐치를 해내야 돼. 뭐 얘기해주고 싶은 거지, 이거? 응, 마이크. <laughs> 왜? <laughs> 마이크. 녹화 중이야. 너의 머리가 나오고 있어. 뭐 얘기하는 거야? 형네, 뭐 얘기하는 거야?
안 했네. 까비. 태영이. 아. <laughs> 이게 혹시 힌트 줄게. 자, x에다 0 대입해 봅시다. 뭐예요? F0은 F4는 F4. 됐나요? X에다 1 대입해 볼까? X에다 1 대입하면 F5는 F3이에요. 다시 X에다 2 넣어봐요. F6은 F2예요. 혹시 뭐 얘기하는 거야? 아직도 감 못 잡았어? 은비. 아니야, 아니야. 넌 수학 천재잖아. 할 수 있어. F3 집어넣으면, 아, 3이래. X에다 3 집어넣으면 F7은 F1. 혹시 뭐 얘기하는지 알아? 영아. 주기 아닌데요? 주기는 아까처럼 이렇게 생겨야 돼요. 이게 주기함수예요. 얘는 조금만 생각해보면 되는데? X가 4일 때, Y의 값 있고요. 5랑 3일 때, 5, 3일 때 값이 있고요. X가 2일 때랑 X가 몇일 때? 6일 때 같대. 뭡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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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가 4라는 선을 기준으로 대칭이에요. X가 4라는 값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라고. 잘 봐. 4를 기준으로 어떻게? 3, 5, 3, 5, 2, 6, 뭐야? 1, 7, 0, 8, Y 값이 똑같아. 지금 우리가 정수만 넣어서 그렇지. 말 이해가요? 얘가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요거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. 요거. 말 이해갑니까? 잘 봐요. 그럼 X축을 기준으로 뭘 기준이라고? X가 4일 때를 기준으로 마사, 아니, 3, 2, 1, 빵. 그 다음에 5, 6, 너무 작게 그랬네?
7, 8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오케이? 됐나요? 0 넣은 거랑 3 넣었을 때랑 어떻다고? 0보다 작대. 0이랑 0, 0. 0이랑 3. 둘이 곱해서 0보다 작다라는 거는 요 사이에서 무슨 근 가져야 돼요? 적어도 하나의 실근. 태영이 말 이해 갔어? 은비 됐나? 얘가 플러스고요. 얘가 마이너스여도 상관없어요. 여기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야. 말 여기까지는 이해 갔어? 돼? 4 넣고 5. 요 사이에서도 0보다 작아요. 그럼 여기서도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가져? 4하고 5 사이에서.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습니다. 태영이 말 이해 갔나? 다르게 생겨도 상관없다니까. 오케이? 이해가요? 요 구간이 여기랑 어떻게 대칭이 된다고. 무슨 말인지 갔어요? 돼? 영아 이해 갔니? 대칭이 된대. 그럼 문제에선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냐고 물어보잖아. 요 그래프가 여기에서 대칭이 돼서 그려진다고. 얘 때랑 얘 때랑 y값이 어때요? 같아야 되는데 지금 다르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생겨야 돼? 무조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. 3이랑 5일 때 y값이 똑같아야 되잖아. 나 이해 갔나? 그래프가 어떻게? 그래서 요렇게 대칭되게끔 y값 똑같습니다. 말 이해 가죠? 응. 요렇게 같게 생길 수밖에 없다고. 그럼 여기도 대칭이 돼서 어떻게? 요 모양이 덮어져서 이렇게 그려진다고. 그럼 근이 이제 몇 개 생겨요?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생긴다는 거야. 적어도 몇 개? 네 개. 말이가? 반대편으로 그려도 상관없어. 얘가 왜 플러스고 마이너스예요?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로 그려도 전혀 상관없다고. 여기에서 마이너스고요. 여기에서 플러스 값 가져요. 이렇게 생겨요. 4 기준으로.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? y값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내려가야지. 여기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. 은비 이해갔니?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생기면 대칭이니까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. 그럼 역시나 또 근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네 개. 말 이해 갔어요? 영아 이해 갔니? 중요한 거는 이게 대칭이라서 얘랑 얘랑 대칭되게끔 그려줄 수 있었어야 된다고. 태영이 말 이해 가요? 대칭이라는 거 알고 있어야 돼. 알겠지? 또 있어요 여기? 없으면 넘어가고 다음 페이지는 나중에 풀이합시다.
이해감? 반대로 생겨도 상관없어. 이게 뭐 이렇게 생겨도 되고 반대로 이렇게 생겨도 돼. 그 다음에 자, RPM 덮읍시다. 아, 잠깐만, 숙제 먼저 줄게. 숙제는 33에서부터 여긴 좀 풀었을 테니까 다 여기 A단계 다 빼버리고 42에서부터 44까지만 딱 여기까지. 오케이? 여기까지가 딱 진도 나간 부분이에요. 지금 44까지. 44. 다음 주 얘들 월요일 안 하고 금요일 나와야 된다. 월요일 날 학원 방학이에요. 제발 까먹지 말라고 하고 오지 말라고. 어? 형네야, 알겠지? 다음 주 월요일 날 학원 방학. 자, 그 다음 개념 원리 핍시다. 개념 원리. 개념 원리를 피시고요. 아, 설마 안 돼 있으면 안 되는데? 아, 일단 설명을 좀 해야 되니까 미분계수? 연속? 설마? 도함수의 활용? 어? 도함수의 활용? 접선의 기울기. 확인 몇 번부터냐? 52번이야? 한참 뒤네. 다행이다. 아, 뭐야? 60. 자, 미분 가능성이랑 연속을 좀 할 건데요. 자, 일단 연속부터 먼저 좀 얘기 좀 합시다. 복습 겸. 자, 문제에서 어떠한 fx, 함수 fx가 있는데 x가 a에서 연속이 되고 싶습니다. 연속이 되려면 기본 조건이 뭐예요? 연속.
정확하게 우극한이랑 함수값이랑.
그치. 좌극한이랑 우극한이랑 함수값이 다 같아야 돼요. 기본 연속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limit x가 a에서 연속이 된다라는 거는 어떤 함수를 어디? 좌극한에서 보냈을 때의 값하고 그때의 함수값하고 우극한에서 왔을 때랑 값이 다 똑같아야 돼. 그래야지 그래프가, 손 들어봐. 다시 또 하자. 가자. 그치? 좌극한 왼쪽에서 올 때랑 오른쪽에서 올 때랑 그때의 함수값이 같아져야지 어떻게? 연속이 된다고. 이어져 있는 거야. 무슨 말? 꽉 잡아, 꽉 잡아. 그렇지. 이어져 있는 거라고. 말뜻 이해 갔죠? 오케이? 이렇게 연속이 돼야 되는 거야. 이게 기본 연속이에요. 알겠습니까? 자, 미분이라는 거는 미분 가능하대. 미분 계수가 뭔? 아, 오케이. 딱 걸렸어. 자, 흥래야. F'A라는 건 무슨 뜻이니? 여러 가지가 있었어. 그 중에 하나만이라도 얘기해봐. 저번에 하나도 얘기 못했어, 너. 오늘은 하나만. 여러 개 하면 더 좋고, 다른 애들이 할 게 줄어드니까.
기울기.
부족해.
두 점 사이 이은 선의 기울기.
되져라. 꺼져라. 어떡하면 좋지. 이게 되게 개념이 중요하다니까, 이게 진짜. 네가 얘기하는 건 지금 평균 변화율이고, 평균 변화율이 A, FA, B, FB 해서 요 두 점 사이를 이은 요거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고, 얘는 그냥 기울기고, 두 점 기울기. 그지? F'A 하나만 얘기해요. 할 사람 많으니까 하나만 얘기해.
X A로
X가 A에서의,
접선의
그치, 접선의 기울기. 이거 맨날 수업할 때마다 적어놓는데 어떻게 한 번을 안 외우냐. 하나만 더. 하나 얘기해봐, 하나. 이제 기억나잖아, 조금.
순간 변화율.
오케이. X는 A에서의 순간 변화율이에요. 오케이? 얘는 아까 평균 변화율이었고, 순간 변화율이에요. 그 다음 또 하나 더. 영아. 아무거나 식을 얘기해도 돼.
어, limit
Limit.
A는 0. 아니지. X가 A로 가서
오케이, X가 A로 가서.
어, 어, X는 마이너스 A,
오케이. F
X,
마이너스 오케이.
F A.
이렇게 써도 되고요. 또 태영이 얘기해.
미분계수.
까비. 아이고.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고도 불러요. 부르는 이름 되게 많지? 얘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얘 부르는 이름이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하나 더 은비. 아싸, 하나 남았다 이제.
Limit x는
X 했는데?
h
오케이. H가 A로
A H 0
분모는 항상 0이 되게끔 만들어요.
H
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얘를 H라고 치환을 시킨 거야. 알겠지? 얘가 H래. X가 A로 가, A로 가면 어떻게 돼? 0이잖아. 말 이해 갔어? 분자.
F H
어?
H
에이, 보고, 보고.
H 플러스
A 플러스 H에.
마이너스 F A.
알겠어요? 아니, 이걸 외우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한 번을 안 해요? 두고 보자. <laughs> 다음 주 금요일날 혹시라도 안 해서 봐. 어? 이거는 까먹으면 안 된다고. 은비야. H 플러스 A라니. A 플러스 H라고 해야 돼요. 그래서 항상 요 구조가 맞춰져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. 이 구조가 안 맞춰져 있으면 안 된다고요. 그지? 이건 그냥 계산이었던 거고 의미를 좀 이해합시다. 오케이? 알겠어요? 자, 일단 연속이라는 건 뭐예요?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이 같아야 되는데 왜 갑자기 여기까지 얘기를 끌고 왔냐면 지금 연속하는 것과 미분 가능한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할 거야. 여기까지는 오케이? 됐나요? 연속한다고 해서 뭐예요? 미분이 가능한 건 아니에요. 이유는 우리가 기울기란 말이야. 무슨 기울기? 접선의 기울기라고. 혹여나 연속이 아닌 그래프에서 연속이 아닌 그래프에서 좌미분계수라고 얘기를 할게요. limit h가 0으로 가는데 왼쪽에서 얘기하고 싶어요. 누구? 미분계수 h분의 f의 a 플러스 h의 마이너스 fa. 오케이? 이 x가 a일 때 왼쪽에서 오는 접선의 기울기는 한없이 가다 보면 여기는 플러스예요. 접선의 기울기를 그린다면. 왼쪽에서 말고 오른쪽에서는 이 기울기가 플러스 쪽에서 오면, 형네야? 아까 많이 자뒀어? 지금 안 자는 것 같은데? 기울기가 음수라고. 틀려요, 값이. 맞아? 그래서 좌미분계수, 우미분계수 미분이 불가능하다고. 말 이해 갔나? 미분이 불가능해요. 이 경우 말고도 어떻게? 이런 식으로 꺾여 있다면, 그래프가 꺾여 있다면 왼쪽에서 오는 기울기랑 오른쪽에서 오는 기울기가 틀리다고. 꺾인 데는 미분이 불가능해요. 그래서 말 이해 갑니까? 기본 연속이어야 되면서 어떻게? 꺾이지 말아야 된다고요. 태영이 알겠나? 좀 이따 합시다. 괜찮니? <laughs>